저도 모르게 뭐 무나 뭐 이런 게 이렇게 막 떠요. 이게 일상생활에 우리가 먹는 동의보감에도 있는 그런 음식들인데 그런 게 하나 떨어지면서 그거를 얘기를 하면 그분이 어 그걸 먹고 이제 좋아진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거든요.
액풀이 할 수 있는 비방법 뭐 또 특별한 게 있으신가요?
여러 가지 있죠. 근데 사람 따라서 다 다르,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때도 왜 사인펜으로 하는 것도 한번 냈잖아요. 사인펜으로다가 이제 터에 가서 이렇게 써주는 방법도 있고요. 어 이제 터에다가 무얼 놓는 게 그때그때 달라요. 그 이를테면은 삼재풀이 아닌 액풀이 같은 경우도 그 계란에다 써서 어 제가 그 방법 내놓은 거 그 제시한 대로 하시면은 액풀이에도 그게 효과가 있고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가 막혔는지를 보고 이렇게 고르다가 풀어줘야 될 사람은 고르도 아까처럼 이렇게 풀어줘야 되고, 그 고르다가 풀어도 안 될 거는 그, 그 거기에 가서 어 집에 가서 해주는 방법도 있고, 이렇게 손님을 상대방을 데리고 와서 몸에서 몸, 몸에서 이제 붙은 걸 이제 액매기를 해줘야 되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딱히 어떤 방법이라고 생각하면은, 이를테면 어디 아프신 분 같은 경우 오잖아요. 그러면 저도 모르게 뭐 무나 뭐 이런 게 이렇게 막 떠요. 이게 일상생활에 우리가 먹는 동의보감에도 있는 그런 음식들인데 그런 게 하나 떨어지면서 그거를 얘기를 하면 그분이 어 그걸 먹고 이제 좋아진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거든요.